더블 모니터라고 아세요? 모르겠는데? 난 널 놓아주지 않을 거야. 난 널 놓아주... 아, 쉣! 어, 왜 갑자기 왼쪽이야? 오른쪽에다가. 뜬금없네. 아니! 아, 확인해야 되는데. 아이고, 순불에 당하셨네. 어이씨. 순불에 내가 당했네. 원래 루이지가 순불에 죽어야 될 각인데, 원래는. 킹전하게 먹고 가는데, 킹전하게 먹고 가는데, 이겼죠? <laughs> 저런. 추하, 안 추합니다.
이거 둘이. 하지만 하나 남았지롱. 이거 오겠냐고. 안 오지. 이걸 누가 오냐고. 아무도 안 오지. 근데 이거 오자마자 문 딸 수 있는 구조 아닌가? 오자마자 오른쪽 딱 하면은 문 딸 수 있는 구조 아닌가? 봐봐, 이렇게 딸, 딸 수 있는 구조랄까 이게 문이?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. 시간사 하는 것도 똑같고. 대부분의 티에이만 보면은 없잖아요. 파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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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고마워. 또 주겠죠.
빠라빠빰. 아이고 저런 그저 꼼수. <laughs> 얘들아, 맵을 잘 봐야지. 네, 주종 맞아. 주종이 티에이로 만든 건지 실정으로 만든 건지. 아이고 저런. 아, 아, 씨. 어이, 왜 놔둔 거야 저? 아니 이것들 내가 이거 잡아줘서 미끄러트 타고 편안하게 갔을 거 아니야. 버섯도 먹었을 거 아니야 이것들.
까비. 진...